김복자 환자 보호자분 되시죠? 네, 딸이에요. 결과가 어떤가요? 추가 검사 결과가 안 좋게 나왔습니다. 김복자 씨는 지금 췌장암 4기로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아, 선생님, 결과가 잘못된 거겠죠? 저희 엄마 재작년에 건강검진 했을 때도 아무 문제 없었는걸요? 글쎄요. 급속도로 암이 발병하고 악화되었는지 그때 검사가 제대로 안 되었는지는 지금 제가 판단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이번 검사 결과는 상당히 안 좋습니다. 수술이나 항암 치료로 해결이 가능한가요? 저희 엄마가 2주 전에 설사 시작하기 전에는 문제도 전혀 없었는데요. 암이 이미 위로 전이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진행도 이미 꽤 됐어요. 이 경우에 쉽게 말씀드려서 피를 따라서 다른 장기 어디에도 암세포가 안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치료가 어려운 상황이라는 말씀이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1년 이상 김복자 씨가 생존하실 가능성은 10% 미만입니다. 이런 내용을 전달하게 돼서 유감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지효야. 언니, 결과 어떻대? 큰 문제는 없으시다지? 지효야, 결과가 안 좋아. 언니 울어? 아니, 어떻게 안 좋으시다는데. 우리 엄마 이미 암사기래. 다른 장기로 전이도 이미 돼서 진행이 많이 됐단다. 어떡하니 얘. 언니, 지효야, 우리 엄마 불쌍해서 어떡해. 언니, 언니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지금 운전할 수 있겠어? 나 병원까지 30분이면 도착하니까 좀 기다려봐. 지금 언니 운전하다간 언니가 사고 나겠다. 그렇게 저희 어머니는 대학병원에 입원하셨습니다. 건강하시던 어머니의 건강은 병원에 입원한 후 날이 갈수록 더 나빠졌습니다. 그러는 와중 오랜 기간 해외에서 진행하던 사업을 접고 남편이 귀국했습니다. 여보.
아빠.
우리 딸. 아, 여보.
아빠, 이젠 안 나가고 완전히 한국에 있는 거죠?
그래, 우리 딸. 아빠 이제 딸이랑 엄마랑 같이 오손도손 지낼 수 있단다. 이제 매일 안 보고 싶어 해도 돼. 당신 비행 오래 해서 피곤하지? 그동안 수고했어. 피곤하긴 무슨. 딸이랑 와이프 얼굴 보니까 다 풀리는걸. 집에 가서 샤워 한번 하고 오늘은 쉬어. 식사는 다 준비해뒀어. 수진이 너도 오늘은 아빠 괴롭히지 말고, 알겠지?
내가 뭘 아빠를 괴롭혀요.
그래, 여보. 수진이는 태어나서 한 번도 나를 괴롭힌 적이 없어요. 그렇게 말하면 수진이가 섭섭해. 일단 빨리 집에 가자. 집도 그립고 우리 반려견 코코도 보고 싶다. 다음 날.
아휴, 오래 못 봤더니 코코가 많이 약해졌네. 머지않아서 코코도 우리가 떠나보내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코코가 당신 오니까 복권 당첨이라도 된 것처럼 하루 종일 꼬리를 흔드는 거 보여. 요새 이 녀석도 피곤한지 매번 베드에 누워만 있다가 참. 그래, 이 녀석이 나를 얼마나 기다렸을지. 얘한테 정말 미안해, 나는. 여보, 엄마는 언제 보러 갈 거야? 자기 오기만 기다리고 계셔. 여보, 나 어제 왔잖아. 일단 정신 좀 차리고 몸도 회복하고 그러고 뵈러 가든지 어쩌든지 해야지. 여보, 그게 무슨 소리야? 당신 장모님이잖아, 우리 엄마. 그래, 누가 뭐라고 했어? 당신 어머님이지, 우리 장모님. 아, 근데 지금 내가 좀 피로하고 움직이기도 힘들고 하니까 좀 며칠 쉬고 그 후에 생각을 좀 하겠다고. 아, 알았어, 그렇게. 당신도 힘들 테니까. 아, 별개로 엄마도 당신 들어온 거 알고 계셔. 안부 전화라도 먼저 해, 그럼. 그래, 그래. 내가 나중에 할게. 일단 좀 쉬게 해주라. 나 아직 여독이 안 풀려서 그래. 그래, 알았어. 근데 앞으로 어떻게 할 생각이야? 뭐가? 당신 앞으로 어떻게 할 생각이냐고. 아, 우리가 누구네처럼 빚을 떠안는 건 아니라지만 처음 계획한 것처럼 크게 잘 된 것도 아니잖아. 앞으로 어떻게 할 생각이야? 전화로 매번 물어볼 때마다 한국 들어오면 이야기하자고 하고. 이젠 계획을 짜야 나도 판단하지. 여보, 이 말 또 해서 미안한데. 아, 나 지금 이제 들어왔잖아. 우리가 모아둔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당신은 시청 공무원이고 생활 여유가 아직 있잖아. 우리 급하진 않다고. 며칠 생각을 정리하고 얘기하자. 자기야, 나 직장 일에 지금 엄마 일 때문에 정신없는 거 자기도 잘 알지? 그럼 잘 알지. 통화할 때도 매번 그 얘기들밖에 안 했잖아. 자기 가끔 보면 좀 무책임하고 내가 느끼는 거에 무신경할 때가 있어. 특히 자기가 스트레스 받거나 아주 피곤할 때는 항상 그래. 난 당신이 당연히 뭔가 계획을 세우고 들어오면 말을 해줄 줄 알았거든? 그래, 그래. 아이, 생각이 다 있는데 사람들 좀 만나보고 정리를 해서 곧 말해줄게. 서운하게 해서 미안해. 그래, 알았어. 며칠 후. 아, 진짜 코코는 당신 만나서 회춘한 것 같아. 이 정도 걸으면 이 녀석 항상 힘이 달려서는 안기려고 하거나 앉아버리거든. 지금은 신나서 얘가 우리 끌고 가는 것 좀 봐. 이러다가 산책 딱 마치고 나면 집에 와서 기절하듯 뻗는 거 알지? 그러니까 안쓰럽기도 한데 강아지 치고 참 건강한 삶을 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 어, 나 당신한테 할 얘기 있어. 어, 뭔데? 나 이번 주말에 장모님 뵈러 가려고. 내가 와이프랑 딸 한국에 두고 돈 벌어오겠다고 해외에 몇 년을 있다 왔는데, 아, 사실 그렇게 성공적이진 못했잖아. 그게 부끄럽고, 또 장모님께 면이 너무 안 서서 내가 좀 피하고 싶었나 봐. 아, 더 미루면 안 되지. 그래, 자기야, 잘 생각했어. 사위가 당연히 장모님한테 인사드려야지.
나 그리고 이제 어쩔지 한번 생각해봤어. 그래? 그래, 한번 얘기해봐. 그래도 성충이는 솔잎을 뜯어 먹어야 한다고. 새로 사업을 해보려고. 여보. 하, 그래, 그럴 것 같았어. 그래, 그럴 수 있지. 어떤 사업 하려고? 물건 수입해서 유통 사업을 해보려고 해. 초기 투자 자금은 충분해. 아직은 좀 힘들지. 그래서 다음 주에 장모님 뵙고 부탁드리려고. 근데 엄마가 그런 돈 투자하는데 되게 보수적인 거 당신 잘 알잖아. 그렇지. 하지만 또다시 한번 사위가 시작해보려는데 도와주실 거로 생각해. 그렇게 하겠지만은. 그래, 하여튼 알겠어. 그날 밤. 엄마, 나예요, 지영이. 좀 어때요? 뭐 어떻긴 언제나 비슷하지 뭐. 오늘 병원 밥은 잘 자셨고 가습긴 틀어뒀죠? 왜? 안 틀었으면 틀러올 거냐? 아, 병원밥이 그냥 병원밥이지 무슨. 엄마, 또 말 퉁명스럽게 한다. 엄마 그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오해해. 하여튼, 아이 너희 남편은 자기 장모 보러 한번 안 온대냐? 전화 한 번 하고 소식이 영 없구나. 아, 안 그래도 한국 들어와서 빠르게 정리해야 할 것들 정리를 이제 다 해서 조서방이랑 이번 주말에 엄마 뵈러 가려고. 허, 빨리도 온다. 에이, 좋으면서 또 그런다. 아무튼 그럼 엄마 잘 자고 주말에 봐요 우리. 그래, 너랑 조서방도 내복 꼭 입어야 한다. 아유, 70평생 이런 추위는 또 처음이야. 그래요, 알았어요. 그리고 수진이 방에는 꼭 가습기 틀어둬야 한다. 어린애들은 감기 잘 걸려. 엄마, 아유, 알았어요. 엄마 딸이 말하기 전에 다 해뒀어요. 쉬어요. 그 주 주말. 엄마, 우리 왔어요. 장모님, 찾아뵙는 게 늦었습니다. 몸 좀 어떠세요? 왜? 안 좋아 보이냐? 늙은 할망구 보기 싫어서 이제야 찾아와? 아, 엄마, 또 왜 그렇게 말해요? 사위 오랜만에 봐서 좋으면서. 장모님 죄송합니다. 제가 좀 늦었죠? 들어와서도 해야 할 일들이 있어서 좀 늦었습니다. 일도 접었으면서 뭔 해야 할 일들이 남아선. 장모님, 그동안 서운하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 제가 앞으로는 한국 들어왔고 하니까 이 좀 더 훨씬 더 잘 모실게요. 내가 살 날이 얼마나 남았다고 생색은. 엄마, 말을 왜 그렇게 해요? 엄마가 무슨 살 날이 얼마 안 남아. 나아질 거예요. 내 몸을 지영이 네가 알아봤자 얼마나 하냐. 내 몸은 내가 잘한다. 얼마 남지 않았어. 제가 잘하겠습니다. 자주 찾아뵐게요. 그러든가. 아, 네. 아, 저 장모님, 왜 또, 제가 이제 한국에 들어왔잖아요. 하던 사업을 접고 들어왔다 보니까 들어와서 뭘 해야 할지 계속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 뭘 할 생각인데, 수진이 학원은 부족함 없이 보내야 할 것 아니냐. 네, 맞는 말씀이십니다. 아, 그렇죠. 수진이 학원도 우리가 보내줘야 하고, 또 지영이도 빨리 일 그만두고 집에서 쉬게 해줘야죠. 여보, 난 일 계속 할 거래도 그렇게 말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아무튼 장모님, 그래서 제가 다시 사업을 하나 해보려고 합니다. 한국에 수요가 있는데 아직 공급이 없는 물건 몇 개를 해외에서 떼와서 팔아볼 생각이에요. 또 사업이냐? 아이, 능력에 비해 너무 욕심 크게 가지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이게 잘 될 수 있을 거라고 확신을 가질 만한 이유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나라가 지금 MZ세대들이 조서방. 아이, 됐다. 나한테 무슨 상품 설명하러 온 것도 아니고 나한테 그런 얘기해서 뭐해. 그냥 나는 수진이랑 지영이랑 자기 아빠랑 남편 걱정 안 하고 평안하게 지냈으면 해. 그게 다다. 아무튼 왔으니 저기 냉장고에서 귤이나 좀 꺼내 먹으라. 저, 장모님, 왜? 그래서 말인데요. 저희가 초기 사업 자금이 융통이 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투자해주신 돈들도 제가 지금까지 못 드린 적 없잖아요. 한 번 더 도와주시면, 아이, 제가 지영이 편히 쉬게 한번 노력해보겠습니다. 2년 안에 다 갚아보겠습니다. 조서방, 말도 말아라. 네? 자네가 나한테 빌린 돈을 안 갚은 적은 없어. 그건 맞지? 아, 근데 3년 안에 원금 상환한다, 5년 만에 상환한다고 하던 것들 전부 갚는데 10년이 걸렸어. 기억나, 안 나? 아이, 장모님, 그거는. 그래서 조서방, 기억나, 안 나? 기억이야 당연히 나죠. 장모님, 근데 제가 이번엔. 조서방, 아, 근데 내가 자네를 뭘 믿고 돈을 빌려주나? 나 2년도 살기 어려워. 근데 자네가 2년 안에 갚겠다고 하면 최소 5년은 걸릴 텐데. 내 상태를 알고도 그렇게 말해? 아이, 말이 돼. 조서방 자네가 내 생각을 눈곱만큼이라도 하면 그렇게 말할 수 있어. 아, 저도 쉽게 말씀드린 게 아니라요, 장모님. 됐어, 여보. 일단 오늘 집에 돌아가자. 엄마, 고정해요. 엄마 서운할 건 내가 제일 잘 이해해. 엄마 미안해. 조서방이 여유가 없어서 그럴 거예요. 나 오늘은 들어갈게. 돈 빌려달라는 소리 할 거면 앞으로 오지를 말아라. 아, 염치가 있어야지 사람이. 그날 저녁.
아, 장모님 정말 너무하시는 거 아니야? 그래, 엄마가 조금 흥분하셨긴 하더라. 장모님 진짜 너무해. 도와주시면서 퉁명스러우면 몰라. 도와줄 것도 아니면서 뭘 그렇게 화를 내? 아니, 그게 맞아. 여보, 내 입으로 이렇게 말하고 싶지 않지만 엄마 곧 돌아가실 사람이야. 그걸 알면 나도 이렇게 고통스럽고 공포스러운데 본인 스스로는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우시겠어. 불안하시고 힘드실 거야. 그래서 더 퉁명스러워지신 걸 거야. 자기가 그 정도는 좀 이해해주라. 아니, 그리고 내가 돈을 좀 크게 벌어보겠다는 게 나 혼자 배부르고 편하자고 그런 거야? 아, 난 일 열심히 할 테니까 그렇게 열심히 해서 당신이랑 수진이 내가 좀 더 편하게 살게 해주고 싶어서 그런 거잖아. 아, 어쩜 그래? 장모님 자산가요. 아, 빌딩에 하나 있으신 분이 그걸 못 해줘? 여보 알잖아. 우리 아빠가 살아생전 돈 빌려준 것 때문에 엄청나게 스트레스 받으시다 가신 거. 그런 경험이 다 엄마한테 남아있겠지. 내가 엄마 편을 드는 게 아니라 남이 당신 생각대로 행동하지 않는다고 섭섭해봐야 당신 손해야. 다시 말하지만 우리 엄마 오래 못 살아. 엄마 돌아가시기 전에 좀 잘 좀 해줘. 나 엄마 딸로서 당신한테 좀 부탁할게. 아니, 그래. 아, 여보, 어차피 곧 돌아가실 거 본인도 아시잖아. 돌아가시면 자산을 당신이랑 처제랑 반반씩 받을 거고. 아, 당연히 우리 돈이 될 건데 그걸 미리 좀 못 도와줘? 여보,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어차피 죽을 사람이고 죽으면 들어올 돈이니까 미리 달라는 거야, 지금? 아니, 상황이 그렇다는 거지. 그게 맞는다는 건 아니고. 여보, 우리 엄마 아직 살아있고 매일매일 살아보려고 고군분투하고 있어. 항암 치료받아서 머리 숱이 그렇게 많던 할머니가 머리가 다 빠져서 가발 쓰고 있는 거 못 봤어? 우리 엄마 의지력 보통 아니고 그렇게 바등바등 건강해져 보려고 노력하고 있는 거 뻔히 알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말해? 그건 진짜 아니지, 여보. 나 당신 와이프기 이전에 우리 엄마 딸이야. 아, 말을 말자. 그래, 내가 다 잘못했다. 아, 돈은 어디서 빌려야 할지. 아, 사업을 꼭 해야 돼? 여보, 지금까지 항상 고생했는데 몇 달 정도 쉬면서 재충전해보는 건 어때? 당신 그게 말이야? 아, 그만해. 나 당신한테도 장모님한테도 서운한 거 많고 또 쌓인 거 많아. 그만해. 아, 좀 그만해. 몇 주. 지영아, 지금 통화 되니? 어, 엄마. 오늘 몸은 어때요? 무슨 일이에요? 안 그래도 내일 한번 가려고 했는데. 다름 아니고 조서방 새로 일 한번 해보려고 한다며. 어, 그렇지. 엄마가 그게 좀 세게 말한 게 상심이 컸는지 요새 풀이 죽어서 강아지랑 산책만 해, 이 사람이. 참.
지영아, 엄마가 내일 사람을 보낼게. 엄마가 재작년에 만들어준 투자회사 사람이다. 젊은 사람들이 하는 스타트업인데 지분은 내가 100% 가지고 있어. 내 돈 가지고 걔네들이 투자하는 회사다. 아니, 네가 아는 사람이라고 주서방한테 투자 계획 보고서 만들어두라고 해. 엄마. 회사에 내가 이미 돈 다 입금해뒀다. 조서방이 아무리 말도 안 되는 준비를 해도 기업에서 투자가 들어갈 거다. 아니, 남자가 그렇게 풀 죽어 있으면 안 된다. 엄마. 미안해. 고마워요. 조서방한테 내일 당장 고맙다고 인사하라고 병원 가라고 할게. 아니다. 아유, 그러지 마. 내가 도와줬다고 하지 마. 어? 이런 회사랑 연이 어떻게 닿냐고 조서방이 물어보면 너 시청 근무하면서 알게 됐다고 둘러대고. 왜? 굳이? 그래야 할 이유가 있어? 왜 그러려고? 조서방은 자존심이 좀 센 사람이잖아. 아니, 나한테 계속 돈 빌릴 때마다 어찌 그리 고개가 점점 숙여지는지. 아, 참 보기 안 좋더라. 아, 그런 녀석이 나한테 또 돈을 빌려봐. 계속 처가에 휘둘린다고 생각할 거야. 자기가 자기 능력으로 처가 도움 없이 성공했다고 생각할 수 있어야 해, 조서방은. 엄마, 그래도 굳이. 그 정도 돈 빌려주는 거 너도 알다시피 나한테 그렇게 안 어려워. 또 내 살 날도 얼마 남지 않았고. 나 죽으면 어차피 이 돈 네 돈이다. 부담 가질 필요 전혀 없어. 너도 너희 남편 기 좀 살려줘라. 엄마, 고마워요. 나 진짜 엄마한테 고마워요. 나중에 조서방이 돈 많이 벌면 그땐 엄마한테 받은 돈이었단 거 알릴게. 그러든가. 아유, 조서방도 빨리 정신을 차려야 할 텐데. 몇 달 후. 언니, 통화 돼? 어, 오늘 엄마 어때? 오늘 갑자기 토를 엄청나게 하시다가 지금은 안정제 맞고 이제 잠드셨어. 어쩌니 정말. 언니, 엄마 돌아가시기 전에 자주자주 와. 그래야 나중에 후회를 안 할 거야. 아, 물론 언니는 직장도 있고 바쁜 거 나 잘 알지만. 그래, 그렇게 할게. 지혜야, 네가 고생이 많다. 의사가 새 항암 치료요법에 실험적으로 임상 참여해보겠느냐고 하는데, 아, 어떻게 생각해? 난 하나라도 더 해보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은 해. 그래, 그렇게 한번 해보자. 엄마한테 한번 여쭤보고. 그래, 언니 자주 와야 돼. 엄마가 언니랑 형부 많이 보고 싶어해. 잠시요.
여보, 이번 주말에 엄마 한번 뵈러 병원에 가자. 시간 좀 빼놔. 나 그날 바빠. 미팅 약속 있어. 그럼 일요일에 가면 되지. 일요일에도 미팅 있어? 당신이 일요일에 우리 가족 다 같이 외식 한번 하자며. 외식하기 전에 엄마한테 셋이 한번 들렀다가 가면 되지. 아이, 내가 꼭 가야겠어? 여보, 지금 당신 우리 엄마 안 뵌 지 벌써 몇 달이나 지났어. 여보, 나 지금 사업 엄청 바빠. 장모님이 도와줬으면 아무런 문제 없이 시작했을 일을, 내가 몇 주를 그렇게 가슴 앓았던 걸 생각하면, 아휴. 여보, 우리 엄마 진짜 많이 안 좋아. 얼마 오면 어차피 보고 싶어도 못 봐. 어차피 갈 사람 뭐하러 또 물어가? 장례식이나 갈게. 야, 조인혁. 야, 네가 어떻게 그렇게 말해? 그 정도로 못되게 말할 거 없는 거 당신도 잘 알잖아. 정말 당신 열심히 도와주고 있는데. 당신, 나 아니었으면 지금 사업도 못 준비했어. 엄만 그렇다 치고 나한테 이러면 안 되지. 모르겠고. 당신이 투자회사랑 이어준 건 참 고마운데. 결국 내가 준비를 잘해서 투자받은 거야. 다른 데서도 당연히 투자해줬을 거고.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갑질 좀 하지 마. 여보, 회사 이제 좀 살아날 것 같다고 지금 갑자기 너무하는 거 아니야? 진짜 당신 어머니도 너무해. 당신도 너무하고. 좀 도와줬으면 아무 문제 없었을 일을. 당신 어떻게 내 입장을 하나도 생각 안 해? 당신이면 그런 상황에 당신 어머니 얼굴 보고 싶겠냐고. 아, 좀 그만해. 며칠 후. 선생님, 저희 어머니 차도가 좀 어떤가요? 췌장암이라는 게 완치율이 10% 수준이고 김복자 어르신처럼 나이가 많고 이미 진행이 된 상태에서는 회복을 기대하기가 사실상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김복남 환자분께 최근 4가지 항암제를 섞어서 함께 투여하는 병용요법을 시작해본 건 아시죠? 네. 이 방법이 김복자 어르신께 너무너무 효과가 좋습니다. 거기에 유전자 변이를 확인해서 맞춤형으로 투여한 약물도 부작용은 거의 없이 아주 큰 효과를 보여주고 있고요. <laughs> 그럼 이 사진을 보시면 김복자 어르신의 암 부위가 몇 달 전에 비해 유의미하게 줄었습니다. 이 추이대로라면 몇 달 후엔 집에서 생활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정말 놀랍습니다. <laughs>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니요, 저야말로 감사하죠. 정말 기적적인 케이스입니다. 그날 밤.
여보, 내가 말을 너무 함부로 한 거 미안해.
어.
아, 근데 말이야. 여보, 어머님 많이 안 좋으시잖아. 사실 이제 거의 회복이 힘드시잖아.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야? 지금 하는 유통사업 이제 관성이 붙었거든? 아, 좀만 더 투자하면 크게 크게 내후년이면 돌아올 게 분명히 보여. 그래서? 나중에 어머님 돌아가시면 그 상속 자금을 내가 일부만 좀 융통하는 걸로 하자. 이게 큰돈 되는데 얼마 걸리지도 않아. 아니, 수익률로 따지면. 야, 조인혁. 어? 엄마 지금 회복 중이셔. 기적적으로 항암 치료가 잘 됐대. 몇 달 후에는 집으로 돌아오실 수도 있댄다. 아, 그래? 아쉽게 됐네. 뭐? 이젠 숨기지도 않는구나. 우리 엄마 그냥 돈으로 보는 거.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지금 사업에 미쳐있다 보니까. 사업이 아무리 미쳐있어도 보통 사람들은 안 그래. 우리 헤어지자. 뭐? 참, 말 쉽게 한다, 너. 그리고 투자회사에서 당신 사무실, 사업자금, 직원 비용 거의 다 대주고 있지? 그 조건 너무 터무니없이 좋았다고 생각 안 해? 그 투자 없으면 당신 개털인 거 몰라. 그게 당신이랑 무슨 상관이야? 이혼하자며. 그 회사 지분 전부 우리 엄마 거야. 우리 엄마 회사라고. 아, 그 무슨... 나 정말로 당신 이제 꼴이 보기 싫어져서 하는 말이야. 수진이는 내가 키울 거고 수진이도 동의하는 바야. 회사에 당신한테 투자한 거 다 빼라고 할 거고 당신을 우리 엄마가 얼마나 도와줬는지 앞으로 평생 느끼게 할 거야. 지영아. 아, 그랬구나. 아, 그래서 아니야, 지영아, 내가 잘못했어. 내가 너무 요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머리가 아픈데 그러다 보니까 어머니께 너무 서운해서 내가 좀 실수를 한 것 같다. 아, 자기야, 어? 집 나가. 당신과 살 마음 이제 전혀 없으니까. 그렇게 이혼을 다짐했습니다. 저희 엄마를 그렇게 보는 사람이 저를 보는 마음이라고 얼마나 다를까 한 것이죠. 아니나 다를까 저 남편은 해외 장기 체류를 하며 만든 상간녀가 있었고 그 여자에게 꼬박꼬박 돈을 보내고 있더군요. 엄마의 투자회사에 계약할 때 전 남편은 그 회사의 회계 상태를 분식해둔 상태였습니다. 그걸 알면서도 투자회사에서는 모른 척 남편의 회사에 투자한 것이었지요. 그리고 그 분식회계를 이유로 모든 투자를 철회했습니다. 전 남편은 지금 분식회계에 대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버려놓은 사업 때문에 돈 나갈 곳은 많을 텐데 파산 위기일 겁니다. 저는 지금 회복된 엄마와 딸 수진이와 함께 여자 셋이 오순도순 살고 있습니다.
최근엔 수진이가 수능을 잘 치고 명문대에 입학하는 행복도 경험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후회하지 않느냐 묻습니다. 하지만 후회가 없습니다. 오히려 분명 잘한 선택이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엄마의 편안한 얼굴을 매일같이 보며 주말마다 함께 산책하는 것이 저희 소소한 즐거움입니다. 지금까지 저희 이야기를 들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